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제가 이제 2024년 금년 해운은 어떨까?
네, 네, 네.
이 주제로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아, 해운요? 이제 올해 2024년도 같은 경우에는 말띠, 닭띠, 쥐띠, 이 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거든요. 말띠, 닭띠, 쥐띠 하시면은 띠가 다 해당되는 거는 아니고요. 26살, 35살, 44살, 53살, 62살 말띠, 닭띠, 쥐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2023년도에 이제 하고자 했던 일을 못 하셨던 분들은 이제 하고자 했던 일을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고, 이제 뭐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겨서 사업을 하신다는 것도 괜찮고, 적극적으로 이거를 이제 도전을 해보고 나서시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운이 좋기 때문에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이나 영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매우 유리한 쪽으로 운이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하신다던가 영업을 다시 시작하신다던가 하시는 분들한테는 2024년도 이제 해운에 새로 시작하는 거는 좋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자면 나쁜 방향 같은 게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조금 피하고 하시면은 신규 사업, 창업, 투자 뭐 이런 거는 좋기 때문에 이익이 생기는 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셔도 관계가 없고요. 무관하고요. 이제 관직이나 공직에 계시는 분들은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도 같이 들어오고, 2024년도에 취업을 못 하셨던 분들은 이제 취업운도 같이 열려 있기 때문에 취업을 하셔도 괜찮고, 결혼이나 이사 이쪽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다 좋은 거는 아닌데 생일마다 이제 조금 다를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 나이나 이제 띠 얘기하셨던 분들 좋은 달은 2월달, 3월달, 8월달, 9월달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피해야 되는 달은 4월달, 7월달, 11월달이고요. 그리고 좋은 방향이나 나쁜 방향으로 가시는 거는 좋은 방향은 서쪽이나 북쪽이 좋고요. 나쁜 방향은 남쪽이나 동쪽을 조금 피해서 하시면은 2024년도에는 무난하게 좀 흘러가시고, 돈 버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좋으니까 새로운 것도 추진하시는 분도 사업하시는 분도 진행을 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